안녕하세요. 꼭두각시 놀음 남사당놀이 이수자 강향란입니다. 문화로 잇다. 덜미 versus 마리 지금 시작합니다. 인형은 단순한 놀잇감이 아닙니다. 그 안에 시대의 숨결, 사람들의 바람, 그리고 문화의 흔적이 담겨 있죠. 한국의 전통 나무 인형 꼭두각시놀음의 덜미 인형과 서양의 줄인형 마리오네트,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두 인형이 오늘 하나의 무대 위에서 만납니다. 시작합니다. 문화로 잇다 덜미 versus 마리. 그럼 한국의 전통인형 꼭두각시놀음 덜미와 서양의 전통인형 마리오네트 인형을 소개하겠습니다. 꼭두각시 놀음은 한국 전통인형극으로 덜미 인형 조정사가 머리 위에서 조한구개정하며 움직이는 독특한 방식이 특징입니다. 꼭두각시 놀음은 한국 유일무이한 전통인형극으로 해학과 풍자, 익살스러운 말솜씨로 양반의 허세를 비꼬고 백성들의 소망을 대변하여 웃음 속에 삶의 진실을 담아냅니다. 손맛으로 살아나는 전통의 혼, 그것이 바로 한국의 꼭두각시놀음 덜미 인형입니다. 이번엔 줄을 이용해 조정하는 특징을 가진 서양의 인형 마리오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양의 인형 마리오네트는 줄을 이용해 자유롭게 조정하는 서양의 대표적인 인형극에 등장하는 인형입니다. 머리, 손, 다리 등에 연결된 여러 개의 실을 인형 위에서 조작하여 실제 사람처럼 걷고 춤추고 연기하게 되죠. 십육 세기 유럽에서 발전한 마리오네트는 종교극에서 시작하여 서민극, 동화극, 풍자극까지 다양하게 확장되었고 체코, 프랑스, 오스트리아 등에서는 지금도 활발하게 공연이 되고 있습니다. 섬세한 움직임과 연출력으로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하는 인형, 그것이 바로 마리오네트입니다. 이번엔 이천이십사 년 국립무형유산원 이수자전 꼭두각시 바람날다 Wish, Wind, Wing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꼭두각시 바람날다. Wish, Wind, Wing은 세 단어 담긴 염원처럼 전통인형극 꼭두각시 놀음이 시대의 바람을 타고 세계 무대에서 날개를 펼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낸 남사당놀이 이수자 강향란의 이수자전 작품입니다.
뭔가 나타날 것 같은데. 어이씨, 뭐야 이것이? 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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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뭐가 또, 아이고, 역시. 아이,
여보세요. 아이, 어르신.
아이, 누구야?
아이, 오빠.
오빠! <laughs> 역시 내가 인기가 너무 많아. 어디 가나 오빠, 오빠. <laughs> 아, 누가 그냥 날 그냥 오빠 이렇게 부르는 거요. 아, 아, 어딨어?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laughs> 아, <laughs> 아름다운 여인의 향기. 아, 내가 매력적인 당신한테 끌려서 내 정신을 못 차리겠소이다. 아따 얼굴도 보고 싶소. 아, 왜 뒤돌아서 있어. 아이고 이리 가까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가까이 좀 오시오. 아따 이 부채 좀 치워불어. 누구야? 아, 아 뭐야? 아, 아, 못 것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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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싸걸 놈의 영감탱이. 조강지처 박대하는 저런 싸를 놈의 영감탱이는 억척스런 이 꼭두각시에 불주먹이 죽여요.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인형은 작지만 그 속에 담긴 문화는 깊고 넓습니다. 덜미와 마리오네트, 우리는 다름 속에서 소통과 공존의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국의 덜미 인형과 서양의 마리오네트 서로 다른 모습이지만 모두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인형은 문화의 거울이자 마음을 잇는 다리입니다. 문화로 잇다. 덜미 vs 마리. 다음에 또 만나요.